자, 이거는 온오프 스위치, 램프 스위치예요. 램프 적색 스위치고요. 적색 스위치, 그리고 방수 스위치, 메탈 스위치거든요. 이게 방수 스위치. 요거 두 개는 램프가 들어오는 거예요. 전원을 켰을 때 불이 들어오는 스위치예요. 그래서 선이 세 가닥이에요. 이렇게 세 가닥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연결 방법은 둘 다 똑같아요. 둘 다 똑같은데 요걸로 해가지고 연결 방법은 같습니다. 같으니까 요걸로 해서 연결을 해볼게요. 온오프 스위치는 다리가 두 개인데 이거는 세 개예요. 그거는 램프에 불이 들어오게끔 하기 위해서 안에 있는 LED에 마이너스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LED의 플러스는 여기 같이 붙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붙여놨고요. 이게 이제 LED예요. LED 플러스고 이건 스위치 선이에요. 흰 선하고 빨간 선은 스위치, 온오프 스위치라면 다리가 두 개잖아요. 두 개니까 여기 이제 온오프라고 보시면 되고, 요 두 개는 LED 마이너스하고 플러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플러스는 여기다 그냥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선을 따로 안 뺐고 마이너스 선만 따로 뺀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다리가 세 개인데 이 안에서 이어져 있어요. 안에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일단 모터를 전원에서 전원의 마이너스 선, 그쵸? 그리고 스위치에도 이게 마이너스 선이에요. 검정선이 마이너스 선, 그 모터 쪽이든 속도 조절이든 마이너스 선, 요 세 개를 다 이어줘요. 세 개를 다 이어주시고, 전원선의 플러스 선하고 모터 쪽에 플러스 선이 남았어요. 요거는 하나씩 이어주면 되는데 이거는 방향이 있어요. 빨간 선은 전원 쪽으로, DC 쪽으로, 빨간 선은 DC 쪽으로 연결하시면 되고요. 빨간 선은 DC 쪽으로, 그리고 흰 선은 모터 플러스 쪽이에요. 플러스 쪽. 이렇게 연결하면 끝나요. 다시 설명드릴게요. 전원 마이너스, 모터 쪽 마이너스, 그리고 스위치에 있는 검정선 마이너스를 세 개 같이 이으시고, 모터 쪽에 플러스 선하고 전원 쪽에 플러스 선을 스위치에 흰 선하고 빨간 선이랑 연결을 하는데, 빨간 선은 스위치의 빨간 선은 DC 쪽으로, 그리고 하얀 선은 모터 쪽으로 연결하시면 돼요. 자, 이거를 반대로 연결하게 되면은 스위치를 키든 끄든 무조건 LED에 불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요 적색 램프 스위치는 뭐 반대로 연결해도 불은 안 들어오는데 일단 정상적으로 연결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메탈 방수 스위치 같은 경우는 반대로 연결하면 끄든 안 끄든 계속 불이 들어와요. 그럼 만약에 반대로 연결했을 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지금 불이 들어오죠? 켰는데도 불이 들어오고 껐는데도 불이 들어와요.
근데 정상적으로 연결했을 땐 꺼져 있을 땐 불이 안 들어오는데 켜져 있을 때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 방향이 바뀌어 버리면. 자, 이렇게 해서 연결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모터 모든 선은 합선이 안 되게끔 마감 처리를 다 하셔야 돼요. 자, 5V를 또 연결해 보겠습니다. 스위치를 켜고 불 들어오고 끄고 이런 식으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적색 램프 스위치도 동일하게 연결하시면 돼요.